러바오, 운동할 거니 대나무 먹을 거니? 선택지를 줄게요. 자, 1번 운동을 하고 싶어요. 2번 대나무를 먹고 싶어요. 3번, 좋아, 3번까지 나무 위에 올라가고 싶어요. 러바오, 대나무 좀 먹고서 운동하자고. 아, 아직 들어가는 건 안 됩니다. 아침 운동을 좀 해야죠. <laughs> 네, 할 얘기 있어? 무슨 얘기 해봐요. 무슨 얘기 하고 싶은가요, 러바오씨? 에? 아, 상담이 필요해요? 아, 그래? 아, 조금 덥다고? 아, 이 더위도 조금 느낄 필요가 있어. 너 나온 지 지금 10분도 안 됐어. 러바오야.